롤스로이스 이야기 일 화, 인물의 일화를 스토리텔링하여 들려주는 채널 Character of History 지금 시작합니다. 천팔백칠십칠 년 영국 피터버러 누추한 벽돌집 안 허기를 달래려 고장난 시계 태엽을 뜯던 소년이 있었다. 이름은 헨리 로이스. 가족은 가난했고 아버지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면서 생계를 이어갈 길은 막막했다. 초등학교조차 제대로 다니지 못한 로이스는 신문을 돌리고 전단을 붙이며 하루를 버텼다. 그가 열다섯 살이 되던 해 한 전기회사에서 견습생으로 일하게 되었다. 그에게 허락된 유일한 놀이는 기계였다. 그는 언제나 손에 드라이버와 스패너를 들고 있었다. 기계는 정직하다. 실수하면 멈추고 잘 만들면 돌아간다. 시간이 흘러 천팔백구십사 년 로이스는 결국 자신의 전기회사 에프에이치 로이스 앤 컴퍼니를 세운다. 하지만 그의 관심은 정의보다 움직이는 것에 쏠려 있었다. 천구백삼 년 런던, 로이스는 프랑스에서 수입한 중고차 데카비유를 구입했다. 그러나 조용히 기대하던 그 차는 달릴 때마다 덜컹겼고 시동은 걸기 어려웠으며 조향은 엉망이었다. 그날 밤 로이스는 차고에 쪼그리고 앉아 중얼거렸다. 그래, 내가 만들자. 조용하고 부드럽고 완벽한 차를. 이후 일 년간 그는 엔지니어 두 명과 함께 밤낮 없이 작업에 몰두했다. 그리고 마침내 열마력의 이기통 자동차가 완성됐다. 그 차는 시끄럽지 않았고 부드럽게 달렸으며 정지 상태에서 진동이 거의 없었다. 천구백사 년 오월 사 일 찰스 롤스는 자동차 수입업체 씨에스 롤스 앤 컴퍼니의 공동 창립자이자 케임브리지 출신 귀족이었다. 말보다 자동차를 사랑했고 독일의 메르세데스를 수입해 부자들에게 판매하던 인물이었다. 그러나 그는 영국제 자동차에 늘 불만이 많았다. 왜 독일과 프랑스만 좋은 차를 만들 수 있는 거지? 영국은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 그런 그에게 한 동료가 제안했다. 로이스라는 기계광이 있습니다. 기계가 아니라 예술을 만들죠. 그날 미드랜드 호텔에서 두 사람은 처음 만난다. 로이스는 정장을 입었지만 손엔 기름때가 가득했고 롤스는 검정 가죽 장갑과 광택나는 구두를 신고 있었다. 이게 당신이 만든 차입니까? 그렇습니다. 시동을 걸어보시죠. 로이스는 조용히 스타터를 돌렸고 엔진은 거의 소리 없이 살아났다. 롤스는 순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귀족이었지만 기술의 진심을 알아본 눈빛이었다. 내가 팔겠습니다. 당신이 만들 수 있다면. 그해 십이월 런던 모터쇼에서 롤스로이스 세몰피라는 이름의 차량이 공개된다. 이름은 두 사람의 성을 따서 만든 것이었지만 단순한 결합이 아니었다. 롤스는 이름을 팔고 로이스는 혼을 넣는다. 그렇게 하나의 브랜드가 영국의 상징이 되기 시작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